이야, 여기 지금 배추밭에 왔는데, 와, 배추가 거의 한 70%는 망가진 것 같아요. 올해 가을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무름병하고 노균병이 거의 뭐 배추밭을 전부 다 덮친 것 같아요. 진짜 심각해요. 여기는 이제 우리 밭보다 더 심각한 것 같아요. 배추가 이 정도로 이렇게 망가졌으면 올해 같은 경우는 아마 이제 김장배추 때 가격이 상당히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. 형님! 아유, <laughs> 야, 이거 배추밭 심각하다, 이거. 아니, 형님 밭은 그냥 밖에서 보기에는 좀 멀쩡해 보이는 것도 있긴 있는데 막상 들어와 보니까 뭐 심각한데, 이거 무름병, 이거 봐봐.
무름병, 무름병.
응.
무름병.
야, 이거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아요. 이파리가 뭐 진짜 완전히, 예, 노균병이고.
노균병.
밭작물 하는 채소 같은 거 심는 분들은, 작물 하는 분들은 진짜 어떻게 보면 진짜 보상을 못 받는 것 같아요. 배추라든가 올해 그 무 같은 거 심는 분들 진짜 상태가 너무 안 좋거든요. 진짜 뭐 몇백 아니면 진짜 대량으로 하는 사람들 몇 천씩 몇 억씩 손해보는 사람들도 있는데, 진짜 이런 것도 자연재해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진짜 보상이 어느 정도 이루어져야 되잖아.
야간에도 잘 먹었었는데 요즘은 야간에면 안 되고 그러네.
네. 피해 보상 같은 경우는 자연재해인데도 사실 거의 다른 작물에 비해서, 다른 농사에 비해서 보상이 진짜 안 이루어지는 것 같잖아요. 그죠? 네, 그리고
배추 농사 아직 한 20년 만에 처음이야 이렇게.
네, 그 자연재해로 이렇게 배추라든가 이런 게 망가지면 이런 것도 좀 진짜 한번 정부에서 조금 신경을 써주면 되지 않을까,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데 우리 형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아니 게 아니라 이 농부들은 참 이거 힘들어서 이렇게 농사 짓는데 이렇게 되면 굉장히 막막해요.
네.
막막해.
막막하지. 내년에 또 배추 농사 짓기가 두려운 거지.
그래서 이거 참 소대지 농가들만 보상해 줄 게 아니라 이 밭작물 특히 이런 채소작물들도 보상이 이루어졌으면 참 좋겠습니다.
맞아요, 맞아. 예. 그리고 우리 그래야 요즘에 뭐 귀농 귀촌 해가지고 정부에서 진짜 많이 막 그런 프로그램도 하고 그런 홍보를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실질적으로 귀농해서 이렇게 만약 귀농 첫 해인데 배추 농사를 많이 졌는데 이랬다면은 뭐 첫 해에 뭐 그냥 몇 천 그냥 포기, 그냥 몇 천 손해 보는 거는 순식간이잖아요.
이런 포기하는 거죠. 희망이 꺾여버리죠.
그 희망이 꺾여 버리는 거지. 예. 야, 지금 좀 안타깝습니다.
농사 짓고 싶은 마음이 안 생기는 거죠.
진짜 우리 밭작물 하는 사람들도 좀 희망을 가지고 농사를 질 수 있게끔 우리 응원 댓글 부탁합니다. 정말 이럴 때 한번 농민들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렇죠, 그죠?
예.
<laughs>
힘든 시기에 이렇게 보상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아유, 우리 그 솔바위농원 구독자님들 하여튼 응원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